안녕하세요. 고양이 심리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집안에서 발생하는 특정 소리에 고양이가 지나치게 예민하게 반응하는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한 아파트 거실에서 청소기를 켜는 순간 소파 밑으로 달려 들어간 고양이가 끝까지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알람 소리만 울려도 깜짝 놀라 높은 곳으로 도망가거나 벨소리에 귀를 젖히고 숨는 경우도 있습니다. 문제는 단순히 놀라는 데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소리에 대한 부정적 경험이 반복되면 고양이는 생활 공간에서 불안을 쌓아가고 집사의 일상 행동마저 긴장 요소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고양이는 사람보다 청력이 훨씬 민감합니다. 사람은 약 이십 케이에이치지까지 들을 수 있지만 고양이는 육십사 케이에이치지까지 감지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듣지 못하는 고주파도 고양이는 분명히 듣고 있는 것입니다. 청소기, 드라이어, 전자제품 소음은 고양이에게 단순한 불편을 넘어 스트레스가 됩니다. 거기에 과거 경험이 더해지면 문제는 심각해집니다. 어릴 적 큰 소리와 함께 혼자 방치된 경험이 있다면 그 기억은 성묘가 된 뒤에도 비슷한 소리와 연결되어 불안을 유발합니다. 사례를 보겠습니다. 서울의 한 집사는 청소기를 꺼낼 때마다 고양이가 사라지는 걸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알고 보니 청소기 소리가 무서운 게 아니라 청소기 등장 집사가 무관심해지는 상황과 연결되어 있던 것입니다. 또 다른 사례는 주방 알람 소리입니다. 한 고양이는 전자레인지 삑 소리만 울려도 거실을 가로질러 침실로 숨어버렸습니다. 알고 보니 어릴 때 뜨거운 음식이 흘러 발에 닿았던 경험과 소리가 결합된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첫째, 소리 강도 조절. 멀리서 천천히 시동을 걸고 다가오세요. 둘째, 소리의 긍정적 보상 연결. 청소기 소리 직후 간식을 주거나 알람 직후 놀이를 이어가세요. 셋째, 은신처 확보. 숨을 수 있는 공간은 두려움 완화의 핵심입니다. 넷째, 점진적 노출. 먼 거리에서 짧게 켰다 끄는 연습으로 조금씩 익숙해지도록 해야 합니다. 적용 과정을 상상해 봅시다. 집사가 청소기를 켜자 곧바로 고양이에게 간식을 건넵니다. 며칠 반복 후 고양이는 청소기 소리를 간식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전자레인지 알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알람 직후 장난감을 흔들며 놀아주면 고양이는 소리를 즐거운 신호로 바꾸게 됩니다. 오늘은 집안 소리에 예민한 고양이의 심리를 다뤘습니다. 고양이는 작은 생활 소음도 불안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상, 은신처, 점진적 노출을 통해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다음 화에서는 고양이가 특정 계절에 예민해지는 이유를 다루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양이 심리연구소였습니다.